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시중은행에서 대출 업무와 외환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은행원 유튜버 우빈아빠입니다. 오늘 마침내 2차 긴급재난지원금 지급을 주제로 한 4차 추경안이 확정 발표되었습니다. 빠르게 오늘 확정된 내용 정리해보고 우빈아빠 전문 분야인 소상공인 지원 방안, 금융지원 방안, 대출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 가장 마지막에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볼 수 없는 알찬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누구나 알고 있는 오늘 확정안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결국 요약하면 4대 긴급재난지원 패키지입니다. 첫 번째는 덩어리가 제일 큰 소상공인 중소기업 긴급지원 패키지, 두 번째는 고용 취약계층, 실직 위험 계층을 위한 긴급 고용안정자금 지원, 그리고 세 번째, 실직이나 휴폐업으로 소득의 감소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저소득층 생계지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저처럼 애들 키우는 집 긴급 돌봄 지원 패키지, 이렇게 네 가지인데요. 첫 번째 가장 덩어리가 큰 소상공인 지원 내용에 대해서는 가장 마지막으로 다루고요. 두 번째, 고용 취약계층, 실직 위험 계층을 위한 긴급 고용 안정자금 지원 내용부터 살펴보면 대상자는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프리랜서 분들입니다. 보험 설계사, 방문 판매인, 대리운전 기사님 등과 같은 분들이 해당이 되고요. 예전에 1차 지원이 한 번 있었는데 이때 100만원씩 지원을 했었거든요. 1차 때 지급 받으신 분들 중에서 지금까지도 어려우신 분들, 사실은 지금도 계속 다들 어려우시죠. 이분들에게 심사 없이 50만원을 추가 지원합니다. 그리고 1차 때 신청을 안 하셔서 안 받으신 분들 중에서 20만 명 정도를 추가로 2차로 선발을 해서 고용센터에서 빠르게 심사를 한다고 합니다. 50만원씩 3번 지급하는 걸로. 그러니까 1차 때 100만원 받으신 분들이 이번에 50만원 받는 거나 2차 때 신청해서 50만원 3번 받으시는 거나 똑같이 총 150만원을 지원 받으시게 됩니다. 그리고 만 18세에서 34세 취업이 안 되고 있는 청년들을 위해서 1인당 50만원씩 특별 구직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전부 다 지원하는 것은 아니고요. 취업 성공 패키지나 구직 지원 사업 참여자나 참여 예정자, 이분들을 중심으로 한다는 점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저소득층 가구에 지원되는 긴급 생계 지원 패키지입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해 직장을 잃었거나 휴업 또는 폐업으로 인해 소득이 줄어들고 이에 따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저소득층 가구를 대상으로 지원을 합니다. 지원 금액은 1인 가구 40만원, 2인 가구 60만원, 3인 가구 80만원, 4인 가구 100만원이고요. 이 긴급 생계지원 패키지는 이번에 지원 요건인 재산 요건이 완화되어서 중위소득 75%인 분들 중에서 재산 요건은 대도시는 6억 원, 중소도시는 3억 5천만 원, 농어촌 지역은 3억으로 기준이 다소 완화되었습니다. 중위소득 75%라는 개념이 조금 와닿지 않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다 일단 접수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이나 이런 재산이 있다 하더라도 일단 현금이 떨어지면 당장 생계가 좀 곤란해지는 게 있잖아요. 접수를 안 하셨다가 본인이 해당되는데도 불구하고 나중에 못 받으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해당될 것 같다고 좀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일단 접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긴급 돌봄 지원 패키지인데요. 이번 4차 추경안으로 추가가 되는 건 가족 돌봄 휴가 비용을 확대한다는 내용입니다. 정부에서 돌봄 휴가비 지원 기간을 1인당 10일에서 15일로 늘렸고요. 즉 1인당 돌봄 휴가비가 하루에 5만원 열흘, 그러니까 종전에 50만원에서 15일로 확대가 돼서 75만원씩 지원이 되기로 했습니다. 그 외에도 미취학 아동이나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1인당 20만원씩 아동 돌봄 지원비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이게 좀 말이 많던데 만 13세 이상 핸드폰을 쓰시는 국민 전체에게 통신요금 2만원을 지원을 해줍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 발표 내용의 주요 내용이고요. 지금부터는 우빈아빠의 전공 분야, 소상공인 긴급 피해 지원 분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게 소상공인 새희망자금, 폐업점포 재도전 장려금, 소상공인 1, 2단계 긴급지원 10조 원 지원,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고요. 자, 일단 새희망자금인데 여러분, 저는 그동안 아무 서류 필요 없을 거라는 언론 보도에 현혹되지 말고 코로나19로 인해 피해를 입은 자영업자분들, 소상공인분들은 최대한 매출 감소 입증 자료를 미리미리 준비하라고 누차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결론적으로 오늘 확정안을 보면 세 부류로 나뉘는데 집합 금지 업종, 집합 제한 업종, 일반 업종 이렇게 세 가지 부류로 나뉩니다. 집합 금지 업종, 그러니까 정부가 야 이거 코로나 심각하니까 니네 열지 마 라고 아예 닫아버린 업종, 고위험 업종 12가지 있잖아요. 노래방이나 PC방, 대형 학원들 이런 데는 매출 금액 상관없이 200만 원을 지급합니다. 증빙서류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집합 제한 업종, 금지 업종처럼 아예 열지 마 라고 한 건 아닌데 야 니네 좀 일찍 닫어 라고 한 업종들 있죠. 음식점 같은데 이런 업종들도 매출액 상관없고요. 제출 서류 필요 없이 150만원 지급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집합 금지 업종과 집합 제한 업종 하시는 분들은 서류 필요 없어요. 서류 필요 없고 매출액도 따지지 않습니다. 이 업종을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각 200만원, 150만원 받으시면 됩니다. 대신에 이제 지금부터가 중요한데 이 업종 말고 일반 업종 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매출 감소 입증을 하셔야 됩니다. 야 우빈 아빠야, 세 가지 중에 두 가지가 서류 필요 없으면 네 말 좀 틀린 거 아니야? 라고 이러실 수 있는데 절대적인 숫자로 보면 집합 금지 업종 대상자는 15만 명이고요.
집합 제한업종 하시는 분들은 32만 명입니다. 그런데 일반 업종은 여러분 243만 명입니다. 243만 명 중에서 2019년부터 지금 상반기까지, 올해 상반기까지 깔끔하게 영업하시고 매출 신고 다 하시고 포스나 카드 단말기 있어서 매출 신고 다 하신 분들 중에서 국세청에서 소득이 매출이 떨어진 걸 이미 알고 있는 분들 말고는 다른 분들, 그러니까 현금 장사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코로나 시작하기 2020년 초반에 오픈하셔서 지금 영업하시고 계신 분들은 이제 다 본인들이 입증을 하셔야 됩니다. 연매출이 4억 원이 넘으면 안 되고요. 매출 감소 입증을 하셔야 100만 원을 받습니다. 일반 업종은 지원 금액이 100만 원이에요. 정부에서 말할 때는 최대한 간단하게 선별해서 지원하겠다라고 하겠지만 제가 볼 때는 자영업자분들 중에서 이렇게 소득이 깔끔하게 증빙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 나머지 분들은 본인들이 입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미리미리 서류를 준비하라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그리고 일반 업종 아니고 집합금지나 집합 제한업종 하시는 분들 중에서 서류를 꼼꼼하게 챙기신 분들도 억울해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요 며칠 열심히 준비했던 그 매출 하락 증빙 자료 1, 2단계 금융지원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겁니다. 설명드릴게요. 무슨 말이냐면 이번에 소상공인 지원 내용 중에 금융지원 1, 2단계 지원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각 지역 신용보증재단, 그리고 신용보증기금, 그리고 이번엔 기술보증기금까지 연계를 해서 대출 한도를 올리고 1차 코로나 대출에 버금가는 저금리 대출을 하겠다는 내용인데요. 구체적으로 대출 상품의 내용이 발표된 건 아니지만 이 금융지원 내용들이 각 은행에서 이제 발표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꼼꼼히 준비하신 코로나로 인한 매출 하락 증빙 자료는 빛을 보게 될 겁니다. 그 서류는 잘 가지고 계시면 되고요. 이번에 일반 업종 하시는 분들 중에서 희망지원금 100만원 받기 위해서 준비하신 분들은 이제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그 밖에도 이번에 폐업한 소상공인분들, 코로나19로 폐업한 소상공인분들의 재기를 돕기 위해서 재도전 장려금 50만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4차 추경 2차 재난지원금 지원 내용에 확정된 내용이고요. 오늘은 지원 대상이나 지원 규모, 몇 조 원을 몇만 명한테 지원하겠다 이런 내용을 발표를 한 거고, 여러분들이 진짜 궁금하신 그러면 언제부터 서류를 어디다 접수하나, 몇 시부터 접수하나 이런 세세한 내용은 순차적으로 구체적으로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저는 이제부터 소상공인이나 중소기업 금융지원 이런 쪽 내용을 집중적으로 다룰 거고요. 오늘 영상 들으신 일반 업종 종사하시는 분들 중에서 서류를 혹시 아직까지 준비 안 하신 분들 중에서 매출 감소 증빙 자료를 뭘 준비해야 되나 조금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제 채널에 질문을 많이 주신 분들도 계신데 이 부분이 진짜 다들 상황이 다르고 업종이 다르고 하다 보니까 제가 일률적으로 뭘 준비해라 라고 말씀드리기가 참 어려운데, 이 부분은 제가 조금 더 고민을 하고 영상을 따로 만들든지 게시물로 올리든지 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대출 상품, 저리대출, 중소기업 지원 내용들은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제 원래 전공 분야인 소상공인 코로나 대책본부장으로 다시 빙의를 해서 추가 영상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